동영상 개.
어, 이거 뭐, 이거 미친놈 아이가, 이거, 저 새끼. 짜증나네. 나쁜 줄 알았다, 나쁜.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진짜 오래된 집이네. 아, 여기 이곳에 올해 감나무도 많이 딸리고 그런지 감나무에 잎은 이렇게 무성하게 많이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이 집은 참 오래됐다 오래돼서 이 집도 지붕은 스레트인데 아직까지 석가래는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석가래는 그대로 아직까지 살아있고 상당히 괜찮은 건데, 그렇죠. 이게 산골 마을에 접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산골도 이렇게 대청마루도 괜찮고 보면은 석가래도 아직 살아있거든요, 여기. 어, 마당에는 어, 감나무가 이렇게 한 거의 열 그루 가까이 이렇게 심겨져 있어 가지고 아주 이렇게 저 수령이 오래된 이렇게 감나무도 이렇게 그대로 지금 있고요. 이 집도 상당히 그 집만 놓고 보면 방식이 옛날 방식입니다. 이렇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자, 여기 이곳은 아래채 같은데 이렇게 그냥 뭐 천장이 뿡 뚫렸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 천장 한번 보십시오. 흙, 흙 천장이고요. 석가래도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아, 이거 좀 살렸으면 좋았을 텐데 어쩌다 저렇게 지붕이 폭삭 그냥 주저앉아 버렸는지 그렇습니다. 저렇게 저 지붕은 기와입니다. 기와. 아, 여기는 흙강 같은데 소 유물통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아이고, 이 장롱 쓰던 걸 그대로 놔놨네요. 야, 여기도 보면은 천장 한번 보십시오. 아, 색깔이도 막 아직까지는 괜찮은 건데, 아, 진짜 아깝다 아까워. 이런 시골집이 그대로 이렇게 방치가 돼가지고, 여기는 또 현대식 비슷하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너덜너덜하고 비닐은 다 너덜너덜하게 떨어졌고요. 자, 여기가 우체인데, 저기 이제 수령을 알 수 없는 저런 오래된 그 감나무만 저렇게 무성하게 잎이만 무성하게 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궁이는 이미 자 이렇게 다 떼갖고요. 자, 이런 이런 방식만 놓고 보면 다 옛날 집의 방식이 이렇습니다. 잠깐만요. 자, 옛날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마루는 이렇게 조그만하고요. 아, 이렇게 흙하고 돌하고 이렇게 싸가지고, 그때 이는 페인트 칠하는 건데, 아, 이게 금방이구나. 어두워서 불을 잠시 켜보니까, 아, 천장 보십시오. 천장에 저거는, 아이고, 이게 너덜너덜하네, 그냥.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산골 탐사 중에 이렇게 쓸만한 빈집을 어, 봤는데, 어, 지금의 그 현실이, 예, 시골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아까운 빈집도 이렇게 묵혀두기에는 아깝지만은 이렇게 묵혀두었어도 안 되는 그런 요즘 현실입니다. 어, 그냥 놔두게 되면은 벌금 폭탄을 맞게 되기 때문에 어, 매매를 하든지 어, 임대를 주, 주든지 해서라도 빨리 이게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런 현실이 어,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요즘 비가 자주 오는데 어, 날씨가 새초롬한 약간 좀 쌀쌀합니다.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십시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